우와.
극강의 맛을 내려고 노력하고 있어.
새우. 코스트코에서 산 새우. 새우 투하.
극강의 맛을 뽑아내는 거야. 이, 이게 맛있는 겁니다. 맛을 뽑아내는 거야. 이, 이게 맛있는 겁니다. 이 내장에서 나오는 기름. 앞접시 줄까?
우와. 색깔, 색깔이 너무 하얗게 나오나? 따단. 면을 미리 삶아놨어요. <laughs> 새우빵.
음. 와, 새우 미쳤다.
우와, 마늘이랑 이렇게. 야하.
음. 어. 음.
음.
진짜 맛있지?
음. 허브솔트 넣기 잘했다. 음, 마늘. 마늘도 많이 먹어야지.
음.
음. 마늘도 푹 익어서.
맞아.
음, 맛있어.
음. 음. 진짜 맛있다.
우와, 우와.
음. 어, 너무 맛있는데? 뭐야? 마늘이 너무 맛있어. 짭조름해가지고.
음, 후추 맛있다. 새콜. 제로콜라.
이거 남겨놨다가 얘네도 튀겨 먹자. 기름, 이거 기름 해가지고.
음. 이 새우 씹는 소리가 들렸으면 좋겠어. 파스타도 했지롱요.
어, 마늘 진짜 맛있다. <laughs> 뭐야? 뭐야?
보이시나요? 새우살. 이 마늘이 킥입니다. 마늘. 마늘이 대박이야. 음. 계란이 튀기는 중. 맛있겠다.
아니, 살 발라서 와사비 먹어도 맛있겠구만.
와, 비주얼 미쳤다. 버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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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이렇게 마늘도 얹고 와사비도 얹었어요. 아, 빵까지 먹을 거예요. 우, 이게 엑기스거든요. 빵이, 빵.
건더기, 건더기 먹어? 와,
이거 먹어, 이 빵.
진짜 맛있다.
음, 미쳤어. 우와, 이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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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도 빵을 잘 구워가지고 맛있네.
음.
바삭바삭하니. 어! 와, 이 짭조름한 거야, 이.
임팩트 있어. 어, 예뻐. 뭔가 임팩트 있어. 여기다 딸기도 잘라서 빨간 햇님. 여기도 귀여워. 반짝이 이런 거 너무 귀여워. 반짝이. 이거. 짠. 둘이서 마트 갔다 왔거든요. 뱅글뱅글뱅글. 마테가 없으니까 마테를 그리는 거예요. 보이시나요? 이거 쓸까? 이거 쓸게요. 돌아간다 피의 일상. 돌아간다 피의 일상. 뭔가 마음에 들어. 뭔가 가운데 마음에 들어. 멋진나. 멋진나. 어, 뭔가 귀엽지 왜? 왜 귀여운 거지? 그냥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음, 너무 좋잖아요. 색연필을 칠해놨더니 볼펜도 잘 안 올라가네요. 보이긴 한다. 보이긴 하나. 괜히 붙였어. 어? 색연필을 가져가줬네? 짜잔. 야호.
루킹.
석기가 호주에서 사다 준 캥거루.
귀엽지?
캥거루. 너무 귀여워요.
엄청 귀엽지?
근데?
아, 이거는 가이드, 가이드가 주신 알라코.
알라코. 알라코. 우와, 이거 집게 같은 거네. 딱딱해, 여기가. 역할 손가락 인형. 알라코.
<laughs>
키티. 이게 무슨 동물인데? 양?
어, 양.
왜 이렇게 많이 산 거야? 세 마리 다 사왔잖아?
<laughs>
이거는 캥거루. 캥거루 키티. 이거는 키위새. 키위새 키티. 하와이. 응? 뉴질랜드라고 써있는데?
어, 키위새는 뉴질랜드가 유명하고, 호주도 근데 양이 유명하다는데?
아, 뉴질랜드는 양이고, 아, 호주는 캥거루. 이건 뭐지요?
이건 프로폴리스.
프로폴리스.
어, 이제 입에다 뿌리고 하는 건데, 좋은 거라고 하나 사왔어.
음, 먹는 거야?
어, 입에다 이렇게 가글, 여기 뭐지? 이렇게, 이렇게 뿌리는 거.
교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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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동해.
네, 교동에 사는, 이것도 사는 영상 다 있어.
작은 별, 작은 별. 진짜?
어.
작은 별. 이거, 교동이 먼저 뜯어볼래. 교동이! 위시. 일단 라인업.
오십구 달러면 얼마야?
만 원, 만 원 좀 넘네?
아, 이거 홍콩인가 다?
아니, 호주 달러지.
이거 홍콩에서 샀잖아.
아, 걔는 홍콩. 얘는 그, 비행, 비행기, 비행기에서 샀어.
호주에서 샀어, 얘는? 아, 공항에서?
응.
응, 응? 이게 부품이 있네. 이것만 먼저. 하나, 둘, 셋! 오잉?
응? 뭐야?
뭐지?
시크릿이야?
시크릿인 줄 알았다. 이거다. 이거예요.
봐봐.
면치기 하는 교동이.
음. 요리사 교동이구나.
응, 면치기 하는 교동이. 교동이 친구 사유리.
어, 귀엽다.
짜잔. 면치기 하는 교동이.
어, 귀엽다.
하고 두 번째 거. 제발. 제발 저울. 하나, 둘, 저희! 어? 어?
응?
어?
시크릿?
응? 아닌가? 아니네.
까비.
아, 나, 내가 원하는 그건 줄 알았어.
까비탱.
아! 안 돼! 안 돼! 잠깐만요. 얘는 친구도 없어.
어머. 사유리 어디 갔어?
얘가 면치기 해가지고 만든 라면. 어, 색깔 바로 귀엽다. 나, 나왔던 게 이거가 나왔었거든? 저번에? 세 번째 거?
응.
근데 위시는 이 곰돌이랑 어, 다 예뻐. 근데 이거는 진짜 꽝이 없어. 그냥 다 갖고 싶어.
얘가 있었다고?
아니, 이거.
음.
곰돌이랑 이거 편지도 귀엽고 얘는 색깔이 예뻐.
응.
섞인 금손이니까 또. 응? 하나, 둘, 셋! 응?
왜?
진짜!
시크릿이야?
아니, 곰돌이!
어머.
곰돌이!
아.
아이, 귀여워. 진짜 귀엽다. 아니, 뭐야, 이거. 벌도 있어, 꿀.
어, 볼빵이 봐봐. 볼빵이다, 볼빵이.
이게 꿀단지인가 봐. 그래서 꿀벌이 있어.
볼빵이다, 볼빵.
너무 귀엽.
보스 베이비.
진짜 귀엽다. 진짜 갖고 싶은 거 나왔어. 헐. 짱이다. 진짜 금손이다.
이버려나.
어, 카드도 귀여워. 카드도 이렇게 꿀벌. 꿀벌 무늬에다가 곰돌이 작은 별. 뒷면은 이렇게. 이거 남은 이거 작은 별. 이거 무드등 같은 거예요. 라이트.
하나, 둘, 거의! 어? 헐! 너무 예뻐. 이거 다리 켜지는 것 같은데? 여기에 이렇게 빼는 게 있는데 이렇게 빼서 온오프를 하면은 어? 어, 책도 예쁘다 이거. 하나, 둘, 셋. 달이 불이 켜진다. 우와. 불 한 번만 꺼주라. 오, 오, 떨어졌다. <laughs> 하나, 어딨어? 하나, 둘, 셋. 오. 아이고. 어, 너무 불 타는 것처럼 나오는데?
<laughs> 파이어.
너무 빠, 너무, 너무 캠프파이어야. 엄청 예쁘답니다. 오, 이렇게 하니까 예쁘다. 오. 이게 제가 저번에 사왔던 거. 짠, 전 이거 뽑았어요. 이거고 얘는 꼭 키면은 짜잔! 얘 배경이 이렇게 밝아지는 거. 예쁘죠, 이것도? 얘는 달이 켜져요. 그리고 제가 뽑은 작은 별은 요거.